너 그거 갖고 나가면 안 돼. 갖다 놔. 제자리. 제자리. 그렇지. 그렇지. 하루 문 열어. 너 손잡이 만들어줬잖아. 그래. 그렇지. <laughs> 전용 손잡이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발 다 젖겠는데. 나 갔다 와. 야, 이걸 또 깔아야지 또. 아유. 호야, 이 발 좀 닦아. 어? 발 좀 닦아, 거기. 그렇지. 발 닦아. 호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발 닦아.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. 옳지. 옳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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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승질 내는 거야, 지금? 하루야. 김하루 학생도 발 닦으세요. 옳지. 거기서. 하루. 이쪽으로 더 와. 거기, 거기, 그렇지. 하루. 트리플 악셀. 옳지. 한 번 더. 옳지. 아이, 옳지. 아이, 아이, 조금 더 뒤로. 아이, 조금 더. 조금 더 뒤로 가. 그렇지. 거기서 트리플 악셀. 그렇지. 한 번 더. 옳지. 다 닦았어? 어? 먹고 싶다고? 간식이? 그럼 말을 해봐. 아이고, 조금 먹고 싶어요. 아니야? 그러면, 그러면 많이 먹고 싶어요. 아이고, 배 터지게 먹고 싶어요. 그건 아니야? <laughs> 간식이 뭐 있나 찾아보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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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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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보자, 보자, 보자. 보자. 아이고. 오, 이게 진짜, 진짜 비싼 파프리카 이거, 이거. 와, 겁나 비싼 거 이거. 아니야, 하루야. 겁나. 이거 저녁에 밥이랑 먹고. 아있어, 요거. 요거 말라 비틀어진 거 이거 사과 하나 먹자. 오케이? hoya 좋아? 오케이? 응. 기다려. 자자자자자자자자. 자자자자자자자자. 어? 어? 아, 빨리 까달라고? 침 흘리지 마, 하루야. 언니처럼 저렇게 느긋하게. 어메, 진짜. <laughs> 하루 안 되겠다. 어, 옳지. 가만 있어봐. 응. 잠깐만. 뭐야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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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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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하루야, 하루야, 하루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절로 가봐, 가봐. <laughs> 가, 가. 아이고, 엄마. 아이고, 왜 저래, 쟤. 일로 와, 하루. 아이고, 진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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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조심해야 돼. 미끄러워, 미끄러워. 당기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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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가, 천천히. 이 썰매 타는 거야? 가자. 하루 끌어, 끌어. 이 눈 오는 거야, 이거? 어? 눈 오나 봐. 가자. 눈이, 눈발이 날리네. 어? 어, 손이 얼 것 같아. 어. 하루야, 이 걷는 게 뭔가 뒤뚱뒤뚱. 어? 겨울에 살찌는 거 아니야? 아.
오, 깜짝. 오, 깜짝, 깜짝, 깜짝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. 빨리 가자, 빨리, 빨리. 야, 야, 야. 가세요. 아, 가자. 여기도 멍멍이 있네, 야. 오, 여기도 멍멍이 있어, 와. 응? 가자. 호야, 하루, 가자. 호야, 가자. 가자.